그녀는 미국 해군 해난구조 특수부대 출신이었습니다. 전 세계 바다를 누비며 수많은 생명을 구해온 전설적인 구조요원이었죠. 하지만 어느 날 작전 중 눈앞에서 동료를 잃은 뒤 그녀의 시간은 멈춰버렸습니다. 누구보다 강했던 그녀는 아무도 없는 방 안에서 울고 또 울었습니다. 그렇게 모든 걸 내려놓고 마지막처럼 선택한 한국 훈련. 그런데 그곳에서 예상치 못한 운명과 마주하게 됩니다. 바로 한국 특전사 대위 강민석. 서로 말도 잘 통하지 않았고 문화도 달랐지만 이상하게 그 남자 앞에선 처음으로 마음이 풀어졌습니다. 전쟁터보다 더 낯선 감정이라는 전장 앞에서 그녀는 어떤 선택을 했을까요? 본 영상은 스토리를 재구성한 이야기입니다. 오늘 사연 시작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구독자님께 행운을 드립니다. 그럼 시작할게요. 저도 아직도 가끔은 이 모든 게 꿈인 것만 같습니다. 하지만 매일 아침 눈을 떠서 제 옆에 누워있는 민석을 볼 때마다 이 모든 게 진짜라는 걸 다시 한번 깨닫게 됩니다. 리 대원, 준비 완료. 헬기 소음에 묻혀 간신히 들리는 소리였습니다. 태평양 한가운데 폭풍이 몰아치는 바다 위에서 우리 SAR팀은 침몰 위기에 처한 어선의 선원들을 구조하고 있었죠. 저는 미국 해군 SAR 해난구조 특수부대 소속 앤드리아 리입니다. 바다에서 목숨을 잃을 위기에 처한 사람들을 구하는 일, 이것이 제 삶이었습니다. 언제나 첫 번째로 바다에 뛰어들고 마지막까지 남아 사람들을 구했어요. 그게 제 일이었고 제 자부심이었습니다. 그날도 평소와 같은 구조 임무였습니다. 태풍으로 표류하던 어선, 공포에 질린 선원들, 그리고 시시각각 악화되는 기상 상황. 하지만 그날은 달랐어요. 제 동료 마이크가 마지막 선원을 구조하던 중 갑작스런 파도에 휩쓸려 실종됐거든요. 마이크, 마이크. 제 목소리는 파도 소리에 묻혔습니다. 우리는 4시간 동안 수색했지만 마이크는 돌아오지 않았어요. 그날 이후로 저는 악몽에 시달렸습니다. 밤마다 마이크의 얼굴이 보였고 그가 도움을 청하는 목소리가 들렸어요. 의사들은 이걸 PTSD라고 했죠. 앤드리아, 네가 필요해. 상관인 토마스 중령이 제 어깨를 두드렸습니다. 한국과의 연합해양훈련에 참가할 팀원이 필요해. 환경 변화가 널 도울 수도 있어. 사실 마음은 내키지 않았어요.
Tudo julgado por uma comissão formada.
하지만 병원 벽만 보며 지내는 것보다는 나을 것 같았죠. 그래서 저는 수락했습니다. 비행기에 오르며 생각했어요. 이 훈련 이번이 마지막이 될지도 모르겠다. 마이크의 죽음 이후 바다는 더 이상 제 일터가 아닌 공포의 대상이 되어버렸으니까요. 하지만 그때는 몰랐습니다. 그 결정이 제 인생을 완전히 바꿔놓을 거라는 걸요. 인천공항에 도착했을 때의 그 낯설음이 아직도 생생합니다. 처음 보는 한글 간판들, 귀에 익숙하지 않은 한국어, 그리고 분주하게 오가는 사람들.
저는 여기서 6주간 한미연합해상구조훈련에 참가할 예정이었죠. 통영 해군기지에 도착했을 때 저는 긴장감에 몸이 굳어 있었습니다. 낯선 곳에서 새로운 사람들과 훈련한다는 건 쉬운 일이 아니었어요. 특히 마이크 사건 이후로는요. 앤드리아 리 하사입니다. 미 해군 SAR 소속입니다. 브리핑룸에서 자기소개를 하던 중 저는 문득 한 사람과 눈이 마주쳤습니다. 자세가 곧고 날카로운 눈빛을 가진 한국 군인이었어요. 나중에 알게 됐지만 그가 바로 특전사 강민석 대위였죠. 첫 훈련은 해상구조 시뮬레이션이었습니다. 가상의 조난 상황에서 얼마나 빠르고 효율적으로 인명을 구조할 수 있는지 테스트하는 훈련이었죠. 저는 이런 훈련에는 자신이 있었어요. 하지만 리하사, 준비됐나? 통역사가 없었기에 민석은 서툰 영어로 물었습니다. 저는 고개를 끄덕였죠. 하지만 제 심장은 불규칙하게 뛰고 있었습니다. 괜찮아, 이건 그냥 훈련이야. 스스로에게 되뇌었지만 제 손은 여전히 떨리고 있었어요. 훈련이 시작되자 상황은 급변했습니다. 예상치 못한 돌발 상황이 발생한 거예요. 구조 대상 역할을 하던 인형이 예상보다 더 깊은 곳으로 흘러갔고 갑자기 바다의 흐름이 변했습니다. 리하사, 이쪽입니다. 민석의 목소리였습니다. 그는 이미 바다로 뛰어들어 적절한 방향을 가리키고 있었어요. 저는 잠시 망설였습니다. 그 순간 마이크의 얼굴이 떠올랐거든요. 하지만 민석의 단호한 눈빛이 저를 현실로 돌아오게 했습니다. 우리는 함께 인형을 구조했고 성공적으로 훈련을 마쳤어요. 하지만 그날 저는 이상한 감정을 느꼈습니다. 8년간 저는 늘 첫 번째로 바다에 뛰어드는 사람이었는데 오늘은 누군가가 저보다 앞서 뛰어들었거든요. 그리고 더 이상한 건 그게 기분 나쁘지 않았다는 사실입니다. 리하사, 괜찮습니까? 훈련이 끝난 후 민석이 물었어요. 네, 괜찮아요. 저는 억지 미소를 지었습니다. 하지만 민석은 고개를 저었죠. 아닙니다. 당신 눈에서 두려움이 보입니다. 그 말에 저는 놀랐어요. 어떻게 그가 제 마음을 그렇게 쉽게 읽을 수 있는 건지. 처음 만난 사람인데도 말이죠. 훈련 3주차에 들어서면서 저와 민석은 점점 가까워졌습니다. 처음에는 그저 훈련 파트너였을 뿐인데 어느새 훈련 외 시간에도 함께하는 일이 많아졌어요. 통영은 바다가 아름다운 도시입니다. 보여드리고 싶은 곳이 있어요. 그날 오후 훈련이 일찍 끝난 후 민석이 제안했습니다. 저는 잠시 망설였지만 결국 수락했죠. 그렇게 우리는 통영 시내로 향했습니다. 민석은 저를 작은 해안가 식당으로 데려갔어요. 그곳에서 처음으로 해물칼국수라는 음식을 먹었죠. 따뜻한 국물에 쫄깃한 면발, 그리고 신선한 해산물의 맛이 어우러진 그 음식은 정말 맛있었습니다.
우와, 이거 정말 맛있네요. 저도 모르게 감탄사가 나왔죠. 민석은 웃었습니다. 처음 보는 그의 웃는 모습이었어요. 항상 진지하고 엄격했던 그의 얼굴에 번진 미소는 어떻게 표현해야 할까요? 마치 구름 사이로 비치는 햇살 같았습니다. 이 식당은 제가 어릴 때부터 오던 곳입니다. 어머니가 항상 데려오셨죠. 그날 처음으로 우리는 군인이 아닌 그냥 두 사람으로서 대화를 나눴습니다. 명령도 보고도 없는 자연스러운 대화였죠. 민석은 통영에서 태어나 자란 이야기를 들려줬고 저는 샌디에이고의 제 어린 시절에 대해 이야기했어요. 식사 후 우리는 바닷가를 걸었습니다. 해가 지는 모습이 너무 아름다웠어요. 파도 소리를 들으며 걷는데 이상하게도 두려움이 느껴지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평온함이 찾아왔죠. 민석 씨, 질문 하나 해도 될까요? 물론이죠. 왜 특전사가 되셨어요? 민석은 잠시 생각에 잠기더니 대답했습니다. 제 친구가 바다에서 목숨을 잃었습니다. 고등학생 때였죠. 그때 저는 다짐했어요. 사람들을 지키는 군인이 되겠다고. 그 말에 제 심장이 멈춘 것 같았습니다. 민석도 저와 비슷한 경험이 있었던 거예요. 하지만 그는 두려움에 도망치지 않고 오히려 그것을 용기로 바꿨죠. 저는 제 동료를 잃었어요. 그 후로 바다가 무서워졌습니다. 처음으로 제 약점을 누군가에게 고백하는 순간이었어요. 민석은 아무 말도 하지 않고 그저 제 손을 꼭 잡아주었습니다. 그 순간 제가 말했죠. 전 늘 구조하던 사람이었는데 이젠 누가 날 구조하는 기분이에요. 훈련 마지막 주 모든 것이 바뀌었습니다. 그날은 최종 평가를 위한 해상 구조 시뮬레이션이 예정되어 있었죠. 하지만 갑작스러운 기상 악화로 상황이 급변했어요. 모든 대원에게 알린다. 실제 조난 신호가 접수됐다. 훈련은 취소하고 실제 구조 작전으로 전환한다. 통신기를 통해 들려온 지휘관의 목소리에 모두가 긴장했습니다. 근처 해역에서 낚싯배가 기상 악화로 표류 중이라는 소식이었어요. 저와 민석의 팀은 즉시 헬기에 탑승했습니다. 헬기에서 바라본 바다는 마치 성난 괴물 같았어요. 높이 치솟는 파도, 강한 바람, 그리고 어둑어둑해진 하늘. 그 모습에 저는 다시 그날의 기억이 떠올랐습니다. 마이크가 사라진 그날의 바다처럼요. 리하사, 괜찮습니까? 제 옆에 앉은 민석이 물었습니다. 저는 고개를 끄덕였지만 사실 손이 떨리고 심장은 미친 듯이 뛰고 있었어요. 그때 민석이 제 손을 꼭 잡았습니다. 함께입니다. 두려워하지 마세요. 그의 손은 따뜻했고 그 온기가 저에게 용기를 주었습니다.
우리는 낚싯배 위치에 도착했고 줄을 타고 내려갔어요. 배에는 5명의 승객이 있었습니다. 모두 구조되었지만 한 명이 실종됐다는 소식이 들려왔어요. 마지막으로 봤을 때 갑판 위에 있었습니다. 선장의 말에 민석은 즉시 행동했습니다. 그는 구명조끼를 챙겨 바다로 뛰어들었어요. 저는 그를 말리려 했지만 이미 늦었죠. 저도 그를 따라 바다로 들어갔습니다. 파도는 생각보다 더 거셌어요. 민석은 실종자를 발견하고 그에게 접근했지만 갑작스런 파도에 둘 다 수면 아래로 사라졌습니다. 제 심장이 멈추는 것 같았어요. 마이크가 사라진 순간과 똑같았습니다. 하지만 이번에는 달랐어요. 저는 두려움을 이겨냈고 민석과 실종자가 있는 방향으로 헤엄쳤습니다. 민석은 실종자를 붙잡고 있었지만 그 자신은 부상을 입은 상태였어요. 민석의 다리가 배의 파편에 긁혀 상처가 나 있었죠. 민석 씨, 제가 도와드릴게요. 저는 최대한 침착하게 두 사람을 지원했고 다른 구조대원들의 도움으로 셋 모두 무사히 헬기로 올라갔습니다. 민석은 의식이 희미한 상태였고 즉시 병원으로 이송됐죠. 병원 대기실에서 기다리는 동안 저는 생각했습니다. 오늘 저는 제 두려움을 이겨냈어요. 그리고 그건 모두 민석 덕분이었죠. 그가 제게 보여준 믿음과 용기가 저를 변화시켰습니다. 몇 시간 후 민석이 깨어났다는 소식을 들었어요. 저는 떨리는 발걸음으로 그의 병실로 향했습니다. 앤드리아. 그가 제 이름을 불렀어요. 처음으로 제 이름을 부르는 그의 목소리가 너무 좋았습니다. 이번엔 제가 당신을 구조했어요. 하지만 사실 당신이 날 먼저 구한 거예요. 제 두려움에서요. 그리고 저는 민석의 손을 잡았습니다. 그 순간 우리 둘 다 알았어요. 우리의 관계가 단순한 동료 이상이라는 것을요. 병원에서 나온 지 3일 후 드디어 훈련 종료일이 왔습니다. 저는 미국으로 돌아갈 준비를 해야 했어요. 짐을 꾸리면서 마음이 무거웠죠. 6주 전만 해도 빨리 이곳을 떠나고 싶었는데 이제는 떠나기 싫어졌습니다. 그날 저녁 민석이 저를 찾아왔어요. 마지막 저녁 함께 먹을까요? 저희는 다시 그 해안가 식당으로 갔습니다. 하지만 이번에는 분위기가 달랐어요. 우리 사이에는 말로 표현할 수 없는 무언가가 있었죠. 인정하기는 싫었지만 이것이 이별 저녁이라는 것을 우리 둘 다 알고 있었으니까요. 식사를 마치고 우리는 통영 바닷가를 걸었습니다. 이제 이 바다는 더 이상 두렵지 않았어요. 오히려 그 어느 때보다 아름답게 느껴졌죠. 앤드리아. 민석이 걸음을 멈추고 저를 바라봤습니다. 당신을 보내고 싶지 않아요. 그 말에 제 눈에서 눈물이 흘렀습니다. 저도 떠나고 싶지 않았어요. 하지만 우리는 각자의 의무가 있었죠. 저는 미국으로, 민석은 여기 한국에 남아야 했으니까요.
그럼 오세요. 아니면 제가 올까요? 제가 농담처럼 말했지만 사실 진심이었습니다. 민석은 진지한 표정으로 제 손을 잡았어요. 기다려줄 수 있어요? 6개월만요. 제가 특전사 임무를 마치면 그때 우리가 다시 만날 방법을 찾겠습니다. 저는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6개월 아니 몇 년이라도 기다릴 수 있을 것 같았어요. 그날 밤 우리는 서로에게 약속했습니다. 반드시 다시 만나기로요. 그렇게 미국으로 돌아간 저는 매일 민석과 연락을 주고받았습니다. 영상통화로 서로의 일상을 공유하고 메시지로 서로의 하루를 응원했죠. 그리고 3개월 후 저는 결심했습니다. 왜 6개월을 기다려야 하나요? 제가 먼저 갈 수 있잖아요. 저는 휴가를 신청했고 자비로 한국행 비행기 표를 샀습니다. 민석에게는 말하지 않았어요. 깜짝 선물로 주고 싶었거든요. 인천공항에 도착했을 때 이번에는 모든 것이 낯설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마치 집에 돌아온 것 같은 기분이었어요. 버스를 타고 통영으로 향했습니다. 민석에게는 메시지 하나만 보냈죠. 오늘 저녁 우리가 처음 갔던 그 식당에서 만나요. 민석은 의아해하는 답장을 보냈지만 저는 더 이상의 설명을 하지 않았어요. 그냥 기다렸죠. 그리고 마침내 그 순간이 왔습니다. 저는 식당 앞에 서 있었고 민석이 뛰어오는 모습이 보였어요. 그의 얼굴에 놀라움, 기쁨, 그리고 사랑이 가득했습니다. 앤드리아. 정말로 왔네요. 민석은 저를 꼭 안아주었고 그 순간 저는 알았습니다. 제가 있어야 할 곳이 바로 여기라는 것을요. 민석은 이미 저를 위해 많은 준비를 해뒀더라고요. 미군 출입 관련 허가와 번역 서류까지 모두요. 그는 제가 올 것을 알고 있었던 걸까요? 아니면 그저 희망했던 걸까요? 어느 쪽이든 저는 너무 감동이었습니다. 그날 민석은 저를 한국해양안전학교로 데려갔어요. 그곳에서 우리는 공동 강연을 하게 됐죠. 해난구조에 관한 미국과 한국의 협력에 대해서요. 그 강연은 큰 성공을 거뒀고 우리는 계속해서 함께 일할 기회를 얻게 됐습니다. 강연이 끝난 후 민석은 저를 통영의 한 절벽으로 데려갔어요. 그곳에서 바라본 바다는 너무나 평화로웠습니다. 그리고 그곳에서 민석이 무릎을 꿇었죠. 앤드리아 리, 군복을 벗어도 당신과 나 평생의 파트너가 되고 싶어요. 결혼해 주시겠어요? 제 대답은 물론 네였어요. 저는 민석의 품에 안겨 눈물을 흘렸습니다. 이제 저는 알았어요. 제 두려움을 이겨내고 새로운 시작을 할 수 있다는 것을요. 결혼 준비는 생각보다 복잡했습니다. 두 나라의 문화와 제도가 달랐으니까요. 하지만 민석의 가족들이 많이 도와주셨어요. 특히 민석의 어머니는 저를 친딸처럼 대해주셨습니다. 한복을 입어볼래요? 결혼식 일주일 전 민석의 어머니가 물으셨어요. 저는 기쁘게 수락했죠. 생애 처음으로 한복을 입어봤는데 그 느낌이 정말 특별했습니다.
거울 앞에 섰을 때 제 눈에서 눈물이 흘렀어요. 이쁘네, 우리 며느리. 민석의 어머니가 제 손을 잡으시며 말씀하셨죠. 딸이 하나 더 생겼네요. 그날 민석의 어머니는 저에게 한국 전통 혼례에 대해 알려주셨어요. 그리고 우리는 전통 혼례와 서양식 결혼식을 조금씩 섞은 우리만의 결혼식을 계획했습니다. 결혼식 당일 통영 바닷가의 작은 정원에서 우리의 결혼식이 열렸어요. 저는 한복을 입고 민석은 특전사 예복을 입었죠. 양가 가족들과 가까운 친구들만 초대한 소박한 결혼식이었지만 그 어떤 화려한 결혼식보다 더 의미 있었습니다. 저는 앤드리아 리 당신을 제 남편으로 맞이합니다. 바다가 우리를 갈라놓았지만 이제 바다는 우리를 하나로 만들었습니다. 어떤 폭풍이 와도 당신과 함께하겠습니다. 이제 우리는 한국에서 새로운 인생을 시작하겠습니다.